경기도 대단지 삼십 평대 아파트 매매 가격이 최고가에서 사십구 퍼센트 하락이 나온 곳은 어디일까요? 천 세대 이상 삼십 평대 경기도 아파트로 선별했습니다. 끝까지 영상을 보시고 하락한 실거래 가격보다 매물 가격을 더 싸게 내놓은 곳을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최신 경기도 대단지 삼십 평대 아파트 매매 가격 하락률 삼십오 위부터 일 위까지 알아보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다음 영상을 제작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삼십오 위는 경기도 광명시 하안동에 위치한 주공오 단지입니다. 총 세대수는 이천백칠십육 세대이고 최고층 십오 층에 열여덟 개 동입니다. 삼십일 평 최고가 팔억 오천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육억 사천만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이억 천만 원이고 하락률은 이십사 퍼센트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육억 오천만 원에서 팔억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삼억 오천만 원입니다. 삼십사 위는 경기도 안양시 동안구 관양동에 위치한 인덕원마을 삼성입니다. 총 세대수는 천삼백십사 세대이고 최고층 이십오 층에 열세 개 동입니다. 삼십이 평 최고가 십삼억 삼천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구억 팔천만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삼억 오천만 원이고 하락률은 이십육 퍼센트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구억 천오백만 원에서 십일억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사억 육천만 원입니다. 삼십삼 위는 경기도 안양시 동안구 관양동에 위치한 동편마을 삼 단지입니다. 총 세대수는 천사십이 세대이고 최고층 이십이 층에 스물 개 동입니다. 삼십삼 평 최고가 십삼억 이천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구억 오천팔백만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삼억 육천이백만 원이고 하락률은 이십칠 퍼센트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구억 오천만 원에서 십삼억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오억 삼천만 원입니다. 삼십이 위는 경기도 안양시 동안구 호계동에 위치한 호계현대홈타운 이 차입니다. 총 세대수는 천구백칠십칠 세대이고 최고층 십일 층에 스물네 개 동입니다. 삼십사 평 최고가 칠억 구천칠백오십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오억 칠천칠백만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이억 이천오십만 원이고 하락률은 이십칠 퍼센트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오억 칠천만 원에서 육억 오천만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사억 원입니다. 삼십일 위는 경기도 평택시 소사동에 위치한 효성해링턴 플레이스 이 단지입니다. 총 세대수는 이천오백삼십 세대이고 최고층 삼십 층에 스물여덟 개 동입니다. 삼십사 평 최고가 오억 삼천삼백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삼억 팔천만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일억 오천삼백만 원이고 하락률은 이십팔 퍼센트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삼억 칠천만 원에서 오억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이억 칠천만 원입니다.
삼십 위는 경기도 안양시 만안구 박달동에 위치한 우성입니다. 총 세대수는 천이십 세대이고 최고층 십오 층에 아홉 개 동입니다. 삼십 평 최고가 육억 이천오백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사억 사천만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일억 팔천오백만 원이고 하락률은 삼십 퍼센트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사억 천오백만 원에서 육억 삼천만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이억 오천만 원입니다. 이십구 위는 경기도 고양시 덕양구 도내동에 위치한 도래울 센트럴 더 포레입니다. 총 세대수는 천백구십삼 세대이고 최고층 이십오 층에 열여덟 개 동입니다. 삼십삼 평의 최고가 구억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육억 삼천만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이억 칠천만 원이고 하락률은 삼십 퍼센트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육억 원에서 칠억 오천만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사억 이천만 원입니다. 이십팔 위는 경기도 평택시 용이동에 위치한 평택용이금호어울림 일 단지입니다. 총 세대수는 천오백구십일 세대이고 최고층 이십삼 층에 스물한 개 동입니다. 삼십사 평 최고가 오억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삼억 오천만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일억 오천만 원이고 하락률은 삼십 퍼센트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삼억 삼천오백만 원에서 사억 칠천오백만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이억 삼천오백만 원입니다. 이십칠 위는 경기도 고양시 일산서구 대화동에 위치한 한화포레나킨텍스입니다. 총 세대수는 천백 세대이고 최고층 사십구 층에 여섯 개 동입니다. 삼십오 평의 최고가 십사억 칠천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십억 이천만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사억 오천만 원이고 하락률은 삼십 퍼센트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십일억 오천만 원에서 십오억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사억 사천만 원입니다. 이십육 위는 경기도 고양시 일산서구 덕이동에 위치한 일산 하이파크시티 사단지 파밀리에입니다. 총 세대수는 천육백칠십육 세대이고 최고층 이십구 층에 열일곱 개 동입니다. 삼십사 평의 최고가 육억 오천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사억 오천오백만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일억 구천오백만 원이고 하락률은 삼십 퍼센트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사억 삼천 원에서 오억 천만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삼억 삼천만 원입니다. 이십오 위는 경기도 고양시 덕양구 화정동에 위치한 별빛구단지 벽산 코오롱 한일 기산입니다. 총 세대수는 이천팔 세대이고 최고층 이십 층에 스물네 개 동입니다. 삼십이 평의 최고가 칠억 사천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오억 천삼백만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이억 이천칠백만 원이고 하락률은 삼십일 퍼센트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오억 이천만 원에서 육억 오천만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삼억 육천만 원입니다. 이십사 위는 경기도 고양시 일산동구 백석동에 위치한 일산 요진와이시티입니다. 총 세대수는 이천사백사 세대이고 최고층 오십구 층에 여섯 개 동입니다. 삼십오 평의 최고가 십삼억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팔억 구천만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사억 천만 원이고 하락률은 삼십일 퍼센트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구억 오천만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사억 삼천오백만 원입니다. 이십삼 위는 경기도 용인시 처인구 남사읍에 위치한 이편한 세상 용인한 숲시티 육 단지입니다. 총 세대수는 천칠백팔십사 세대이고 최고층 이십구 층에 열다섯 개 동입니다. 삼십사 평 최고가 육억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사억 천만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일억 구천만 원이고 하락률은 삼십일 퍼센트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사억 이천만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이억 삼천만 원입니다. 이십이 위는 경기도 안양시 만안구 박달동에 위치한 한라비발디입니다. 총 세대수는 천삼백팔십오 세대이고 최고층 이십팔 층에 열두 개 동입니다. 삼십삼 평 최고가 칠억 이천칠백오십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사억 구천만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이억 삼천칠백오십만 원이고 하락률은 삼십이 퍼센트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오억 육천만 원에서 육억 이천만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삼억 오천만 원입니다. 이십일 위는 경기도 김포시 걸포동에 위치한 한강메트로자이 단지입니다. 총 세대수는 이천사백오십육 세대이고 최고층 삼십육 층에 스물두 개 동입니다. 삼십사 평 최고가 십일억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칠억 사천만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삼억 육천만 원이고 하락률은 삼십이 퍼센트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육억 구천만 원에서 구억 구천오백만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사억 사천만 원입니다. 이십 위는 경기도 광명시 철산동에 위치한 철산한신입니다. 총 세대수는 천오백육십팔 세대이고 최고층 이십오 층에 열두 개 동입니다. 삼십삼 평 최고가 구억 구천이백오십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육억 칠천오백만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삼억 천칠백오십만 원이고 하락률은 삼십이 퍼센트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육억 육천만 원에서 팔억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삼억 육천만 원입니다. 십구 위는 경기도 평택시 동삭동에 위치한 평택센트럴자이 삼 단지입니다. 총 세대수는 이천이백삼십사 세대이고 최고층 이십구 층에 스물두 개 동입니다. 삼십사 평 최고가 칠억 이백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사억 칠천오백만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이억 이천칠백만 원이고 하락률은 삼십이 퍼센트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사억 칠천팔백만 원에서 칠억 삼천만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이억 칠천만 원입니다. 십팔 위는 경기도 남양주시 진접읍에 위치한 신한인스빌입니다. 총 세대수는 천백 세대이고 최고층 이십 층에 스물세 개 동입니다. 삼십사 평의 최고가는 육억 육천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사억 사천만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이억 이천만 원이고 하락률은 삼십삼 퍼센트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사억 천만 원에서 칠억 이천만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삼억 천만 원입니다. 십칠 위는 경기도 용인시 수지구 동천동에 위치한 동천자이입니다. 총 세대수는 천사백삼십칠 세대이고 최고층 삼십육 층에 열 개 동입니다. 삼십사 평 최고가 십이억 칠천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팔억 오천오백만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사억 천오백만 원이고 하락률은 삼십삼 퍼센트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팔억 구천만 원에서 십일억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육억 원입니다. 십육 위는 경기도 안양시 동안구 평촌동에 위치한 인덕원 센트럴 푸르지오입니다. 총 세대수는 천구백구십육 세대이고 최고층 이십육 층에 열일곱 개 동입니다. 삼십이 평 최고가 십이억 사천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팔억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사억 사천만 원이고 하락률은 삼십오 퍼센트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팔억 원에서 구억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사억 이천만 원입니다. 십오 위는 경기도 파주시 야당동에 위치한 한빛마을 오 단지 캐슬앤 칸타빌입니다. 총 세대수는 이천백구십 세대이고 최고층 삼십 층에 스물두 개 동입니다. 삼십삼 평의 최고가는 팔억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오억 이천만 원이 되었습니다. 최고가에서 이억 팔천만 원 하락한 금액이고 하락률은 삼십오 퍼센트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오억 원에서 칠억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삼억 사천칠백만 원입니다. 십사 위는 경기도 평택시 고덕동에 위치한 고덕국제신도시 제일풍경채입니다. 총 세대수는 천이십이 세대이고 최고층 삼십사 층에 열한 개 동입니다. 삼십삼 평 최고가 구억 이천칠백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육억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삼억 이천칠백만 원이고 하락률은 삼십오 퍼센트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육억 천만 원에서 칠억 오천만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이억 구천만 원입니다. 십삼 위는 경기도 남양주시 호평동에 위치한 호평마을 중흥 에스클래스입니다. 총 세대수는 천오십사 세대이고 최고층 이십 층에 열일곱 개 동입니다. 삼십육 평의 최고가는 육억 칠천오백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사억 삼천칠백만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이억 삼천팔백만 원이고 하락률은 삼십오 퍼센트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사억 천만 원에서 육억 팔천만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삼억 원입니다. 십이 위는 경기도 용인시 기흥구 보라동에 위치한 민속마을 쌍용입니다. 총 세대수는 천오백구십육 세대이고 최고층 이십 층에 스물 개 동입니다. 삼십삼 평 최고가 오억 사천팔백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삼억 오천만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일억 구천팔백만 원이고 하락률은 삼십육 퍼센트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삼억 육천만 원에서 사억 이천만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이억 팔천만 원입니다. 십일 위는 경기도 김포시 운양동에 위치한 한강신도시 이 차 케이씨씨 스위첸입니다. 총 세대수는 천이백구십육 세대이고 최고층 이십구 층에 열세 개 동입니다. 삼십사 평 최고가 칠억 칠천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사억 칠천팔백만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이억 구천이백만 원이고 하락률은 삼십칠 퍼센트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사억 구천만 원에서 칠억 팔천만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삼억 천만 원입니다. 십 위는 경기도 남양주시 와부읍에 위치한 남양주덕 소동부센트레빌입니다. 총 세대수는 천이백이십 세대이고 최고층 이십 층에 열일곱 개 동입니다. 삼십오 평의 최고가는 구억 이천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오억 사천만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삼억 팔백만 원이고 하락률은 사십일 퍼센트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오억 삼천만 원에서 십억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삼억 육천만 원입니다. 구 위는 경기도 시흥시 배곧동에 위치한 한라비발디 캠퍼스입니다. 총 세대수는 이천칠백일 세대이고 최고층 사십 층에 열두 개 동입니다. 삼십오 평의 최고가는 팔억 오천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오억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삼억 오천만 원이고 하락률은 사십일 퍼센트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사억 팔천만 원에서 칠억 오천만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삼억 삼천만 원입니다. 팔 위는 경기도 시흥시 배곧동에 위치한 시흥 배곧 에스케이뷰입니다. 총 세대수는 천사백사십이 세대이고 최고층 이십구 층에 열일곱 개 동입니다. 삼십사 평 최고가 구억 구천오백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오억 팔천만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사억 천오백만 원이고 하락률은 사십이 퍼센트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육억 오천만 원에서 팔억 오천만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삼억 팔천만 원입니다. 칠 위는 경기도 고양시 덕양구 삼송동에 위치한 삼송 이 차 아이파크입니다. 총 세대수는 천육십육 세대이고 최고층 이십구 층에 열 개 동입니다. 삼십삼 평의 최고가 십일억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육억 삼천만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사억 칠천만 원이고 하락률은 사십이 퍼센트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팔억 천만 원에서 십사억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오억 사천만 원입니다.
육 위는 경기도 안양시 동안구 비산동에 위치한 비산삼성 래미안입니다. 총 세대수는 삼천팔백육 세대이고 최고층 이십팔 층에 마흔네 개 동입니다. 삼십삼 평 최고가 구억 오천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오억 사천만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사억 천만 원이고 하락률은 사십삼 퍼센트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육억 팔천만 원에서 팔억 천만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사억 원입니다. 오 위는 경기도 김포시 감정동에 위치한 중복마을 신안 실크밸리입니다. 총 세대수는 천칠십사 세대이고 최고층 십팔 층에 열다섯 개 동입니다. 삼십사 평 최고가 육억 구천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삼억 구천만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삼억 원이고 하락률은 사십삼 퍼센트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사억 사천만 원에서 육억 천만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이억 팔천만 원입니다. 사 위는 경기도 수원시 권선구 금곡동에 위치한 금곡엘지입니다. 총 세대수는 삼천이백삼십사 세대이고 최고층 이십 층에 서른여덟 개 동입니다. 삼십삼 평 최고가 육억 이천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사억 천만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이억 칠천만 원이고 하락률은 사십삼 퍼센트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삼억 칠천만 원에서 육억 삼천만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이억 팔천만 원입니다. 삼 위는 경기도 시흥시 배곧동에 위치한 시흥 배곧 중흥 에스클래스입니다. 총 세대수는 천이백팔 세대이고 최고층 이십구 층에 스물 개 동입니다. 삼십사 평의 최고가는 팔억 칠천오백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사억 육천구백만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사억 육백만 원이고 하락률은 사십육 퍼센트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사억 팔천만 원에서 칠억 오천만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삼억 원입니다. 이 위는 경기도 광명시 철산동에 위치한 주공 십삼 단지입니다. 총 세대수는 이천사백육십 세대이고 최고층 십오 층에 스물네 개 동입니다. 삼십일 평 최고가 십일억 이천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육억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오억 이천만 원이고 하락률은 사십육 퍼센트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구억 사천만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사억 삼천만 원입니다. 일 위는 경기도 파주시 목동동에 위치한 운정화성파크드림 시그니처입니다. 총 세대수는 천사십칠 세대이고 최고층 이십오 층에 열네 개 동입니다. 삼십삼 평의 최고가는 구억 오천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사억 팔천오백만 원이 되었습니다. 최고가에서 사억 육천오백만 원 하락한 금액이고 하락률은 사십구 퍼센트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사억 구천만 원에서 육억 이천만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삼억 사천만 원입니다.